학생들이 가보고 싶어하는 도시를 조사한 막대 그래프입니다. 막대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사실 두 가지를 써보는데요. 다양하게 있을 거지만 여기서 두 가지는 예시로 적어드리겠습니다. 가장 많은 학생이 가보고 싶어하는 나라는 로마입니다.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또 파리를 가보고 싶어 하는 학생 수는 지우고 다시 쓸게요. 학생 수는 런던을 가보고 싶어 하는 학생보다 4명이 더 많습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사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여기에 막대 그래프에 이제 우리가 해석하는 것을 보는 거니까 뭐 로마를 가보고 싶어하는 학생 수는 파리를 가보고 싶어하는 학생 수보다 한 명 더 많다. 이런 것들도 괜찮습니다.